뭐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잖아, 사실.
사인회예요. 북사인회. 어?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안녕하세요. 빵떡이에요. <laughs> 지난주에는 엄청 떨려하면서 영상 찍었는데 오늘은 너무 편하게 킨다. 이야. 지난주에 많이 놀라셨죠? 고멘 백만 딱 됐을 때 공개를 탁 하는 게 앞으로의 일들이 설명될 것 같고 좀 더 좋은 에너지를 낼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딱 댓글 보니까 좋은 에너지를 낸 것 같아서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놀라셨지만 알아야 돼! 그게 나니까! 그게 나니! 오늘 다름이 아니고 카메라를 켠 이유는 하, 제가 책을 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책을 낼 때 행사가 몇 개 있는데요. 사인회예요. 북사인회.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사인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하는데 아니 뭐 제가 긴장이 된다거나 뭐 아마추어처럼 막 미치겠어요. 막 나 진짜 어떻게 해요? 뭐 어떻게 뭘 입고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절대 아닙니다. 그냥 열 분 오시는 거 아니에요? 같이 <laughs> 강강술래하고. 어, 아니 아니 프로페셔널하게 계속 말씀드리자면 어, 제가 옷을 굉장히 못 입어요. 예, 옷을 잘 입는다라고 해주시는데 데일리로 입는 건 잘 하는데 어디 행사 갈 때 입는 걸 못해. 못해 못해. 옷을 잘 못 입어. 제 막내 동생 친구는 좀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 친구한테 한번 이렇게 싹 검토를 한번 받을 예정. 우리 예림이한테 가가지고 정신교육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서 정신교육 받겠습니다. 이건 마치 나에게 미션이야. 나의 방구석에서 혼자 이렇게 영상 만들던 찐따 원숭이가 이제 만난다니 사람들을. 나 진짜 많이 갈리는데 너무 부끄럽고 막 그럴 거 아니야. 나 전 프로페셔널하니까. 아 그리고 이 말을 안 했네. 제 뭐 사적인 이야기랑 그런 게 많이 담겨있는 책까지 너무 관심과 사랑 많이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책 출간하고 느낀 점이나 그런 거는 끝나.
일단 뭐 사긴 삼. Yes. 감사합니다.
어, 네, 네. 많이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아, 내가 이번 주 토요일에 북토크를, 아니. 내가 이번 주 토요일 입냄새 날까봐 지금 입 막고 있는 거야. 내가 이번 주 <laughs> 토요일에 사인회를 하는데, 알다시피 내가 사람 많은 데 가면은 좀 마음이 잘 안 잡히는 게 있잖아.
네. 음.
그리고 인프피이기도 하고, 그런 나를 위해 정신적 트레이닝을 위한 한마디.
한마디?
아, 뭐 여러 마디여도 좋고. 음. 음.
뭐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잖아, 사실.
너를 사랑하는 팬들이 한 걸음 달려와서 너의 그 사인을 받으러 오는 그 사랑의 마음을 너가 한 명 한 명 헤아려 주는 거지. 그럼 얼마나 행복하겠어. 그치?
떨고 뭐 긴장 그럴 필요가 없다.
떨려?
아니, 아니. 나, 나, 나 프로니까.
떨려?
아니야, <laughs> 나 삼 년, 삼 년.
몇 년 차야. 이겨내야지. 루푸스 이겨냈잖아.
아직 좀 당하고 있긴 한데.
어, 이겨내라.
오케이.
감사하다.
그래서 오늘 망고를 만난 이유도 있습니다.
아, 그래? 음, 네, 유진이. 아휴, 그 사인 받으러 오시는 거 정말 감사합니다. 음, 그 사인이 뭐라고.
그만할게요.
뭐라고?
항상 이 꼴일 때 항상 난 찍잖아.
너가 그 꼴로 오잖아.
근데 나 요즘 학교에서도 화장 안 해. 귀찮아.
곧 사인회를 하거든요?
응.
뭐 옷을 제가 입고 놔둘 테니까 즉각적인 피드백 좀 주시기 바랍니다.
응. 응.
하나, 둘, 셋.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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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첫 번째 옷입니다.
응.
엄청나게 작가스러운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 둘, 셋.
아닌 것 같아. 뭐야, 바지 무슨 일이야, 셔츠 무슨 일이야.
아니, 작가 그랬잖아. <laughs>
상의가 좀 타이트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둘 다 너무 펑퍼짐해가지고.
네, 회심작이었는데. 이거, 이, 이건 진짜 안 된다.
응.
두, 두 번째 옷입니다.
응.
하나, 둘, 셋.
어, 근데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이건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오히려 친근감의 이미지가 있어.
친근감의 이미지 약간 귀엽고.
응. 친근감의 이미지가 있긴 해. <laughs> 일단 나쁘진 않긴 해.
일단 이거는 후보.
응. 보류. 이걸로 에이에스엠알 되려나?
세 번째 룩입니다.
응. 아니야. 뭐야 이거?
왜? 나 그나마 있는 치마야.
아닌 거 다리가 너무 짧아 보여.
그러면 약간 이만하면?
원래 패션은 어려운 법이지.
자, 초특급 귀염둥이.
응. 어, 이게 제일 괜찮은데?
이게 제일 괜찮아?
응.
어떤 의미로?
제일 무난해. 평범하고. 근데 헤매를 받으면 예쁠 거 아니야. 얼굴 상태가.
근데 옷이 무난해서 그 서점에서 해.
응. 사인회는 어디서 하는데? 서점? 서점이면 이게 낫겠다.
힙한 거 말고.
응.
그러면 진짜 딱 한 번만 아까 갈색 티에 바지 바꿔서 한 번만 입고 올게.
응. 어.
찐막이야.
응.
자, 찐막 들어갑니다.
응. 어, 이게 잘 나왔는데? 앞머리 내릴 거야?
내린 게 나?
어, 아, 앞머리를 까잖아? 그러면은 여기 여백에 시선이 가는데 앞머리를 내리면 언니 눈에 시선이 가.
근데 눈을 많이 마주쳐야 되니까 앞머리 내리.
어, 내린 게 낫겠지, 아무래도. 응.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응.
신발은?
무슨 아빠 신발 훔쳐온 것 같아.
아니면 이거 어때? 야스이러.
괜찮은데?
이게 제일 예쁘지?
응. 묶을 거야? 어, 뭐, 어, 음. 모지식한 느낌을 원하면 묶는 거.
아, 단정해 보이니까?
풀면은 오히려 언니 같은 느낌이 많이 나.
그냥 풀고 가서 이 머리를 더 히피펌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고 화장을 좀 연하게 해서 수수하게 가야겠다.
응. Good. 안녕히 계세요. 근데 언니랑 나랑 입는 게 너무 다르다는 걸 또 느꼈어.
맞아. 그래서 나 안 입는 치마인데 좀 가져갈래?
어.
그래. 일단 이거 카메라 이거 끄자. 안녕. 박수 한번 쳐줘. 하나, 둘, 셋.
새삼스럽게 제가 진짜 옷이 일도 외부 활동을 할 때 입는 옷이 진짜 전혀 없다는 것을 한 번 더 깨달았고요.
<laughs> 유엔띠가 골라준 이런 친근한 옷으로 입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내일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감이 나지 않고요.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저 하나 말씀드릴 거 있는데 눈 밑에 눈곱 아니고 이거 뭐라고 하죠? 피부과 가야 되는데 타이밍 놓쳐가지고 아직도 못 빼고 있어요. 눈곱 아니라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예림이가 준 자신감과 유엔이가 해준 스타일 코멘트 잘 해서 가볼게요. 얼마나 많은 빵쟁이를 만날 수 있을지 그리고 제가 잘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그거예요. 개꿀잼일 듯. 그럼 내일 보실 분들은 내일 보고 다음에 보실 분들은 다음에 보도록 해요. 저, 예, 가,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해요.